어! 골드 개막식. 얌. 쇄도자? 쇄도자 할게요.
별거 아니네.
너무 긴장하셨다.
차원문 할게요. 얌. 시공간. 시공간? 시공간이 왜 뜬 거지 근데? 필요 없어. 요지부동? 괜찮을 것 같은데? 흥청망청도 괜찮을 것 같고. 조련사? 슛! 오! 차원문! 어서오고. 동전 던지기. 오! 나 항상 실패했었는데. 이즈리얼 뜨면 육 차원문 되네. 라이즈템이 보니까 복원에 대천사 주고 쇼진이나 구인수 주던데? 템이 조금 꼬였네. 일단 복원부터 주자. 쇼진 만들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.
긴장하셨다. 릴렉스.
이런 팔 차원문에 삼 쇄도자가 되나? 일단 비에프로 쇼진 먼저. 오! 십 차원문? 안되지 이 녀석아. <laughs> 십 차원문 해볼까? 근데 뭐 말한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. 어? 그럼 구렙 때 십 차원문 되겠네. 이제 이기면 돼. 이 다시 오 육 차원문. 와, 미쳤다. 직스 Q가 자꾸 날라와. 어? 올라프가 더 좋을 것 같은데? 오케이, 질 수가 없지. 이거 구렙만 가면 일 등이다. 곡궁 좋고, 음전자 좋고, 장갑도 괜찮아.
이제 가볼까요?
일단 피관리가 제일 중요해. 도장에 가고일, 도장 피오라 주고 캐리. 그냥 구원도 줘버려? 아니야. 여기서 차원문 상징이 하나 더 뜬다면? 아니, too much긴 하다. 은빛 장막? 괜찮을 것 같은데? 흡혈은 진짜 필요 없어. 오! 아, 점심값이냐 후반 전문가냐인데. 아, 후반 전문가 하자. 구렙 반드시 가겠습니다. 점심값 하기에는 지금 딜러가 좀 애매했어서 고르기가 좀 뭐였어.
마법은 네 안에 있어.
어차피 이거 구렙만 가면 순방은 확정이라 후반 전문가가 맞았던 것 같아. 지금 지팡이 두 개 필요하다. 대천사의 구인수. 아, 근데 역시 이즈는 템 안 주면 쓰레기야 너무. 와, 진짜 개맛있겠다. 아마 카르마를 먹지 않을까? 아, 아니 설마. 와, 설마. 그렇지. 어, 장갑 아니면 비에프인데? 비싼 거 먹자. 엎치고 쇄도자. 별 의미 없을 듯 쇄도자. 이자도 봐야 되는데. 요렇게 이기나? 오케이. 피관리 좋고. <gasps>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좋아요. 지금 팔 차원문 되지 않나? 오케이. <laughs> 아니 팔 차원인 문인데 저?
우리의 미래가
조이한테, 오! 라이즈 페어. 조이한테 주는 건 아니고 카사딘이 나중에 쇄도자 받을 수도 있으니까 카사딘 주자. 아, 이 세계 또, 또 나왔네. 너무 어지러워. 지팡이 좋고. 지팡이 좋고. 아니 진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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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슛! 아, 좋아요. 그냥 구렙 때 십 차원문 딱 맞추고 십 렙 가서 쇄도자 넣는 걸로. 와, 라이즈 value 미쳤다. 바바바바바바바바. 거의 자운 라이즈. 여기도 카르마 이성이네. 와우. 어? 지팡이 괜찮은데? 어? value를 높이냐 지금 당장 세지냐인데 차원문 더 먹는 건 좀 그렇고, 어차피 십 차원문 하면 배리어가 천오백인가? 어, 천오백이라서 수호자도 의미 없고 지팡이 먹고 복원 바로 만드는 걸로.
호호호, 너무 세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호호호. 라이즈가 뽕맛이 있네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<laughs> 호호. 어? 아니다. 너네 가져라. 어차피 나 구렉 갈 거야. 아, 아. 그냥 제일 비싼 거. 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오, 설마? 아! 아! 오! 놀래라. 다음 턴에 엎치고 유미 이리온. 카사딘 입마개! 오케이.
배운 걸 되짚어볼 시간이군.
어, 템이 좀 애매하다?
아, 맛있다.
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우리의 미래가 빛나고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고
유미야, 어딨어? 아니, 유미 어딨어?
배움도 답은 늘 계속된다.
이게 안 뜨네? 도장 하나 더. 와우. 후. 빠방. 후. 어? 뭐야? 어? 잘못 계산했나 내가? 구레 만성 아니었나? 뭐임?
아름다움.
아, 확인. 빰. <laughs> 호우. 십 차원문. 십렙 가죠? 호호호호. 직스 뭐야, 직스 뭐야. <laughs> 미쳤다. 타릭 붙이자. 신드라로 십 차원문 절대 못 이기지. 와, 아름다워. 뭐 바위게 뭐야? 아, 돌거북이네? 와우. 이거 라이즈 삼성도 찍겠다 라고 하면 못 찍으니까 못 찍겠다. 어차피 십 렙 가서 백스 안 넣어도 일 등은 확정이니까 라이즈 삼성 봅시다. 와, 직스 혼자 우르프 하는데?
바바바바바바바바.
뭐야, 너 따뜻하다.
이게 진짜 이 세계지. 무직전생 저리 가란데? 아, 요새 무직전생 말고 애니 더 볼 거 없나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는 샤를로트라는 애니예요. 샤를로트는 사춘기 소녀 소년들이 나오는데 사춘기 병으로 초능력을 얻는 거예요. 사람마다. 모든 사람들이 얻는 건 아니고 특정 사람들에게만 이제 사춘기 때 오는, 사춘기 때 받는 능력을 가진다. 근데 거기 주인공이 개사기 능력을 가져요. 근데 십이 부작밖에 안 돼서 약간 결말, 아, 결말이 아쉽다기보다는 깊이가 아쉽다고 해야 되나? 그래도 제 인생 애니메이션이에요. 열, 십이 부작이라서 보기도 약간 마음 편해. 뭐야 이거? 난 라이즈 삼성 볼래.
나야?
이거 뜨상 아니다. 와. 무적 효과. 뭐야?
이제 우린 하나다.
라이즈 왜 이렇게 안 뜨지? 와우. <laughs> 아 몰라, 아무거나 먹어. 따봉.
주는 건 너희 찜했다는.
음, 맛있어. 날 피하지 못해. 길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어?
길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이거 얘네 죽, 죽이지 말자. 네. 아. 라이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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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동안. 오케이.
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.
한 마리만. 십 차원문 라이즈 삼성. 와. 호호호호. 지지.